살도 점점 찌고 하체 운동은 해야겠는데 관절이 안 좋아 운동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운동을 통해서 뱃살도 빼고 하체를 튼튼하게 단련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하체 근육을 탄탄하게 만들 수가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서 할 수 있는 누워서 하는 하체 운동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같이 따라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운동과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는 중년 건강구조대입니다. 중년이 되면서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은 뭘까요? 하체 근육입니다. 하체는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에 이르는 부위로 몸의 중심인 척추를 받쳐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우리 몸 전체 근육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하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을 지을 때도 밑바닥부터 튼튼하게 기초공사를 잘해야 하듯이 사람도 올바르게 일어서고 걷기 위해서는 탄탄한 하체 근육이 필요합니다. 이런 중요한 하체 근육이 감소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사십 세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매년 일 퍼센트 남짓한 근육이 사라지고 육십 세에서 칠십 세가 되면 근육이 가장 많았던 시기와 비교해 삼십 퍼센트나 줄어 근감소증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근육 감소는 결국 비만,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발병 등 다양한 건강 문제의 도화선이 되는데 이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근력운동뿐입니다. 그래서 하체 운동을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 생각이 드시죠? 대표적인 운동으론 걷기와 스쿼트가 있습니다. 걷기는 좋은 운동이지만 산책 수준의 걷기만 하는 것으로는 근육을 키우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스쿼트 또한 굉장히 좋은 하체 운동이자 전신 운동이지만 올바른 자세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관절이 약한 분들은 하체 운동할 때 무릎이나 허리 통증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이 아픈 이유는 체중 부하가 있기 때문인데요. 체중이 일 킬로그램 증가할 때 무릎에 더해지는 하중은 약 삼에서 오 킬로그램으로 몇 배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무릎 관절에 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워서 운동하면 됩니다. 근력이나 관절이 약하거나 과체중인 사람, 심장이 약해서 조금만 뛰어도 심장에 부담이 가는 사람들에게 실제로 병원에서는 누워서 하는 운동을 처방하기도 합니다. 자기 전이나 기상 직후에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빼먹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관절에 부담 주지 않으면서 누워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뱃살도 없애고 탄탄한 하체 근력도 만들 수 있는 오늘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목 운동, 누워서 발목 돌리기. 발목 돌리기는 아무 때나 앉아있을 때, 누워있을 때 할 수 있는 동작으로 간단하지만 너무나 효과가 좋은 운동이니 꾸준히 해주세요. 운동 방법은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두 발목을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편하게 호흡하면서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발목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천천히 돌려주는 범위를 크게 유지하세요.
걷기 대신 할 수 있는 간단한 순환 운동인 발목 돌리기 운동은 발목과 발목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주면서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운동이라 관절이 약한 사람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피로 회복뿐만 아니라 신체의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집에서 편안한 자세로 자주 해보세요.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앞허벅지 운동, 누워서 한 다리 들기. 이 동작은 누워서 다리를 펴고 드는 무릎 통증 운동법으로 대퇴사두근 강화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뻗은 상태로 들어 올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잠시 자세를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려주면 됩니다. 반대쪽 다리도 같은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편하게 호흡하면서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동작을 하실 때는 허벅지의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천천히 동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발목을 젖히지 마시고 힘을 뺀 상태로 앞쪽 허벅지에 힘준 상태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면 됩니다. 너무 쉬워 강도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발목에 부착 가능한 모래주머니를 사용해 무게를 추가하시거나 밴드를 활용하시면 운동 강도를 높이실 수 있습니다. 잘해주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뒤허벅지 운동, 엎드려 무릎 굽히기. 이 동작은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무릎 통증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엎드린 후 호흡을 내쉬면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쭉 당겨줍니다. 당긴 상태에서 잠시 버틴 후 천천히 다리를 펴주세요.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삼십 초 하고 반대쪽 다리로 바꿔 진행해주세요. 다리를 당겨온다는 생각으로 되는 만큼만 당겨오시기 바랍니다.
이때 무릎은 바닥에 붙이고 있어야 하는 점 주의해서 동작해주세요. 하체 근육은 허벅지 앞쪽 근육과 뒤쪽 근육을 균형 있게 발달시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 대퇴사두근뿐만 아니라 뒤쪽 햄스트링까지 같이 발달시켜줘야 하는데 이 동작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잘해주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뒤엉덩이 운동, 엎드려 한 다리 들기. 이 동작은 엉덩이 근육과 대퇴사두근을 강화하여 고관절을 확장하는 동시에 무릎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엎드려서 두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 다리를 살짝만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줍니다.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삼십 초 하고 반대쪽도 삼십 초 진행하세요. 다리를 많이 들면 허리에 자극이 갈 수 있습니다. 통증이 없는 선까지만 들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옆 엉덩이 운동, 옆으로 누워 다리 들기. 옆으로 누워 다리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으로 엉덩이 근육의 중둔근을 강화시키고 옆 허벅지가 운동됩니다. 운동 방법은 옆으로 누워서 한쪽 팔로 머리를 받치고 한쪽 팔은 자연스럽게 몸을 지탱합니다. 호흡을 내쉬며 위쪽 다리를 골반 높이만큼 들어 올렸다가 처음 위치로 돌아옵니다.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삼십 초 하고 반대로 누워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다리를 올리는 지점은 본인의 컨디션에 맞게 조절해보세요.
적당히 올리셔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앞이나 뒤로 휘어지며 움직이지 않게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줘 몸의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동작이 불안정하시면 아래 다리를 구십 도나 사십오 도로 접어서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운동이 가능하실 겁니다. 평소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니 꼭 한 번씩 따라 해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사이드 clam 운동, 옆으로 누워 다리 벌리기. 이 운동은 옆으로 누워 마치 조개처럼 움직이는 동작으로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인 맨몸 운동입니다. 외측 광근도 단련할 수 있습니다. 둔근을 단련하여 골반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외측 광근을 발달시킴으로써 무릎을 강화하는 효과적인 하체 운동 방법입니다. 운동 방법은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리고 위쪽 무릎을 서서히 들어 올렸다가 잠시 멈추고 닫아주세요. 이렇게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삼십 초 하고 반대 방향으로도 삼십 초 진행하세요. 동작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골반이 같이 돌아가거나 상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고 해야 하는 점입니다. 다리를 움직이며 엉덩이를 회전하게 되면 둔근을 수축하는 범위가 제한되기 때문에 운동 효과를 얻어내기 어렵습니다. 물리치료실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동작으로 통증과 부상치료, 허리 통증에도 너무 좋으니 많이 하셔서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호흡을 고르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엉덩이 up down 운동, 누워서 엉덩이 들기. 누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브릿지 운동은 엉덩이 근육을 중심으로 골반부터 종아리까지 하체를 동시에 단련하는 운동입니다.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코어 근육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운동 방법은 누운 상태로 무릎을 세우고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그 다음 엉덩이를 다시 내렸다가 올려주는 up down 동작을 반복합니다. 육십 초 동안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허리를 너무 과하게 들면 목 부분에 힘이 들어가니 양 날개뼈가 바닥을 누르는 수준으로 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야 합니다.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는 십일자 모양의 허벅지가 좌우가 움직이지 않게 위로 올려줍니다. 쿠션을 무릎에 끼고 하면 대둔근과 중둔근을 동시에 자극하여 강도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따라하고 계시다면 복부의 코어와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종아리까지 아주 강렬한 자극을 느끼실 겁니다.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천천히 심호흡하면서 올라갔던 심박수를 안정시키며 마무리해주세요. 오늘 운동은 어떠셨나요? 누워서 하니까 생각보다 할만하지 않으신가요? 쉬워 보여서 운동이 안 될 것 같아 보이지만 습관처럼 매일 오 분, 십 분씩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달라져 있으실 겁니다. 중년운동은 무리하고 어려운 운동이 아닌 쉬우면서 부상이 적은 운동 위주로 신체를 단련하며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으로 근육들을 강화시키고 그 후에 점차 강도가 높은 운동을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건강하고 소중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